안녕하세요. 오늘은 턱관절 잡음, 턱관절 소리의 최신 치료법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우선은 턱관절 장애의 3대 증상은요, 턱이 아프다, 소리가 난다, 입이 안 벌어진다거든요. 그 외에 좀 진행이 된 경우는 턱이 삐뚤어진다는데, 턱관절 소리가 나는데 다 치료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. 우선 턱관절에 소리가 나시더라도 그 소리가 수년간, 4, 5년 동안 똑같은 상태가 돼 있고 여기가 아프지도 않고 입이 잘 벌어지는 경우는 턱관절 치료가 필요 없고 좀 관리만 하시면 돼요. 입이 잘 벌어진다는 거는 <laughs> 손가락 우리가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놓아서 4개 정도 이상 들어가면 정상이거든요. 입이 안 벌어지면 소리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입이 크게 벌어지면서 소리가 나는 분들 중에서 아프지도 않고 삐뚤어지지도 않고 이런 분들은 관리만 하면 된다. 다시 말해서 우리가 턱관절 소리는 꼭 치료해야 되는 게 아닌데 어떤 경우에 치료해야 되냐면요, 입이 잘 안 벌어지시고 그 다음에 이 부위가 좀 불편해, 뭔가가 좀 무거워, 그리고 뭔가 얼굴이 삐뚤어지는 경우가 있다. 이런 경우는 턱관절 전문병원 가서 꼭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치료를 하셔야 돼요. 턱관절 소리에 대한 치료는요, 우선 예전에 제가 14차에서 쭉 말씀을 올렸었는데, 턱관절의 이 위치를 잡는 턱관절 교정장치를 하시고, 때에 따라서는 관절강이 위하고 아래가 있는데 상관절강 또는 하관절강에 hyaluronic acid라든지 아니면 그 주위 조직에 재생약제를 넣어서 안정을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도 안 되는 경우는 저희들이 세정술을 한다든지, 아니면 또 그래도 안 되는 경우는 턱관절에 미세직경 내시경술을 하면서 긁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턱관절 관리를 잘 하시면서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